저부터군요.
응, 응.
네, 안녕하세요. 이제 창원에서 활동하고 있는 어, 세일즈 마스터 고정화입니다. 네, 제가 오늘 설명해드릴 제품은 어, 스팟아웃 에센스와 그리고 어, 스팟아웃 크림입니다. 제가 이거를 접하게 된 거는 이제 지난달, 이거는 어, 앱솔루트 라인에 이제 그 세트 제품이 없어서 계속 이제 눈여겨보던 제품이었는데, 어, 이제 그 앱솔루트를 이제 다 사용해보고 나서 어, 이게 미백의 효과가 있다는 거를 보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어, 좀 더 이제 얼굴이나 이게 기미도 좀 있고, 이제 나이가 좀 이게 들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 기미랑 주근깨 이런 게 좀 많이 생기고 해서, 아, 병원을 가야 되나, 계속 피부과를 한번 가야지 가야지 이러다가 이제 계속 미루다가 코로나도 오고 사 년 동안, 아, 원래로는 이렇게 피부과도 한 번씩 가고는 했었는데 애들 키우고 하니까 계속 미루게 됐어요. 근데 이제 어, 애터미의 이제 앱솔루트 라인의 미백 기능이 있는 이 제품을 보고 지난달에 이제 사서 이제 사용해 보게 되었는데, 어, 제가 이렇게 기능들이 많이 있는 줄은 몰랐어요. 어, 근데 이제 이거를 사용해보고 하니까는 얼굴이 점점점 이제 주근깨 이런 기미들이 이제 옆에 이런 데도 조금씩 있거든요.
음.
근데 이게 조금씩 옅어지면서 아, 뭔가 없어지는 느낌? 음. 음, 그렇게 들기도 해서 이게 한 달도 안 됐는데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얼굴이 점점 점점 밝아지는 느낌이 들고, 어, 그래서 이번에 이제 에센스를 또 같이 사게 됐습니다. 어, 제가 이제 어, 보니까 먼저 이제 이 두 개 라인을 같이 이제 사용해 보는 게 제일 효-, 시너지 효과가 높다고 해요. 어, 먼저 이제 에센스는 어, 일 단계로 이제 피부 전체 brightening을 하는 이제 효과가 있고, 그리고 이 단계로는 멜라닌 효소의 이제 생성을 억제하고, 그리고 삼 단계는 이제 멜라닌 효소의 활성을 저해하는, 어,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 단계로는 피부의 명도를 높여서 오 단계로 이제 피부 톤, 그리고 피부 결까지 이렇게 개선하는 효과가 있다고, 음, 하고, 그리고 육 단계로는 다크스팟 현상까지 이렇게 개선하는 여섯 가지의 기능들이, 어, 정말, 어, 좋은 기능들이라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기능들이 있는데 이거를 가지고 이제 이것만으로도 효과가 있는데, 이제 크림에서도, 어, 저희 에센스의 이 세 가지의 기능과 그리고 이제 크림에서, 어, 크림의 이 세 가지의 기능을 다 더해가지고, 어, 마지막에 이제 마무리 단계로 이제 크림을 하면, 음, 더 이제 효과가 있으니까, 어, 여기에서 이제 제가 이제 크림을 발라보니까 제일 좋은 기능이 수분인 것 같아요. 어, 에센스는 약간 조금 쫀쫀한 그런 느낌들이 있었는데, 이제 크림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마무리 되면서, 어, 좀 촉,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흡수력이 높은 그런 게 있었고, 그리고 보습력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좀 보습이 좋으니까 이게 느낌이 너무 좋은 거예요. 피부에 이렇게 좀 바르는 느낌이 좋아서 계속 바르게 돼요. 어, 어제도 바르는데 한 번 발랐는데 이게 너무 뽕, 뽀송뽀송한 느낌? 음, 그렇게 들어서 한 번 더 좀 더 바르게 되고 흡수가 좀 잘 되니까 또 더 바르게 되는 거예요. 얼굴이 좀 밝게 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음. 아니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렇게 두 가지, 어, 두 가지를 사용을 하면서 삼 개월 정도만 써도 되게 효과가 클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지금 어, 두 달째 쓰고 있는데 어, 많이 이제 톤이 업이 되고 그리고 광채가 나는 음, 그런 느낌도 들었거든요. 아, 그리고 이게 각질을 케어하는 기능도 있어가지고 어, 이게 두 가지를 바르다 보면 이제 팩을 하거나 이렇게 하면 이제 얼굴이 약간 약해졌을 경우에는 각질이 조금씩 더 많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며칠 지나서 벗겨지면은 어, 얼굴이 좀 더, 어, 주근깨가 연해지면서 더 좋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어, 좀 얼굴에 좀 막 뭔가 좀 자극이 간다 싶으면 약간 조금 있었다가 다른 제품을 이제 어, 스킨이나 토너, 토너랑 로션이랑 이런 걸 좀 바르다가 조금 당분간은 있다가 이제 이걸 또 다시 바르면 음, 효과가 더 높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제품들은 지금 이제 어, 앱솔루트랑 좀 다르게 따로 나오지만은 전 이걸 두 가지를 꼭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어, 많이 준비해.